네, 문제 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나와 있네요. 뭐. 네. 학년별 전체 상담 건수 중 상담 직원의 상담 건수가 차지하는 비중이 큰 학년부터 나열하면 일, 이, 삼, 사 순이다. 여기 문에 상담 직원 뭐 되겠네요. 이쪽은 일, 일이 큰 거 맞고 맞는 것 같고요. 일, 이는 맞는 것 같고, 여기 보니까 전체가 줄어들었는데 어, 분, 분모가 줄어들었는데 분자는 커졌으니까 이보다 삼이 크겠네요. 그럼 이 순서는 될 수가 없겠네요. 뭐 이걸 보고 이제 일 학년이 삼 학년이 누가 더 큰지는 확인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네. 일, 이, 삼, 사 순이 맞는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되니까요. 근데 어, 삼이 이보다 크다는 걸 확인했으니 이건 어, 절대 될 수 없고요. 그러므로 일, 기억 보기 틀렸다고 보는 게 마-, 보고 넘어가는 게 맞는 거고요. 자, 진로 컨설턴트가 상담한 모형이 모두 진로 상담이고, 어, 진로 컨설턴트 상담한 유형이 전부 여기로 들어가겠네요. 유형에서 상담 직원은 전부 여기를 사백십사로 들어가면, 그러니까 여기에서 상담 직원이 남-, 한 나머지와 여기 진로 상담에서 진로 컨설턴트가 한 나머지는 이제 모두 어, 교수겠네요. 교수가 상담한 유형 중 진로 상담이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 퍼센트 이상이다 했는데요. 네. 뭐 이거 계산하는 거는 뭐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정 뭐 숫자는 다 아실 거예요. 전체가 오천삼백사십이니까 이 중에 사십오 퍼센트를 구한 다음에 또 얼마가 나오겠죠. 거기서 육백사십일을 빼주고 그럼 뭐가 또 얼마가 나오겠죠. 뭐 별, 별, 별 나오겠죠. 뭐 이 건수가 이제 교수와 건수와 비교해서 어, 교수의 건수 중에 삼십 퍼센트 이상인지 비중이 얼마인지 이걸 확인하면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제가 그것까지 그런 식으로 풀이는 하지 않겠고요. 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전체가 오천삼백사십 건이죠. 네. 자, 이 육백사십일 건 있죠. 진로 건수 육백사십일 건 했죠. 자, 이 육백사십일 건, 일 건을 오천삼백사십 분의 육백사십일 건이죠. 이걸 퍼센테이지로 돌린다면 여기 사십오 퍼센트잖아요. 이거 퍼센트로 돌린다면 얼마나 되나요? 대략 십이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십이 퍼센트 정도요. 네, 오천삼백사십 분의 육백사십일이요. 대략 십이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십이 퍼센트라 치면요. 이게 십이 퍼센트라 치면 사십오에서 십이 퍼센트 빼면요, 삼십삼 퍼센트가 남죠. 자, 이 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이걸 과연 누가 한 건가요? 이 나머지니까 교수가 담당했겠죠. 자, 교수가 담당한 진로상담 건수가 오천삼백사십에 삼십삼 퍼센트를 교수가 담당을 했습니다. 그렇죠? 오천삼백사십에 삼십삼 퍼센트요.
이렇게 볼까요? 자, 오천삼백사십 분에 교수가 담당한 건수 있겠죠. 이게 삼십삼 퍼센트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건 뭔가요? 교수가 상담한 유형 중, 교수가 상담한 유형, 유형 중 진로 상담이 차지하는 비중이니까요. 교수가 상담한 게 전체가 사천이백팔십오인데요. 이 중에 이, 이거, 이 똑같은 거죠. 전체에서 교수가 한 게 삼십삼 퍼센트라는 거고요. 문제는 교수에서, 교수 전체에서 교수가 한 걸 찾고 있잖아요. 여기 네모 똑같겠죠. 이 두 개의 숫자는 같습니다. 교수가 담당한 진로 상담 유형입니다. 자, 이게 삼십 퍼센트 이상이냐를 묻고 있는 게 니은 보기잖아요. 자, 근데 오천삼백사십 분의 네모가 삼십삼 퍼센트니까 이 분자, 아, 분모가, 분자는 같은 상태에서 분모가 줄어들었으니 당연히 이거는 결과가 삼십삼 퍼센트보다 높을 거라는 거죠. 삼십 퍼센트보다 높은 건 당연하고요. 삼십삼 퍼센트보다도 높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니은 보기는 맞는 보기가 됩니다. 네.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한 계산이라고는 오천삼백사십 분의 육백사십일, 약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사십오 빼기 십이, 삼십삼. 네, 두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네. 이렇게 구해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디귿 상담 건수가 많은 학년부터 순서대로 나열하면 사, 일, 이, 삼이다. 너무 쉽네요. 상담 건수니까 사, 일, 이, 삼. 맞네요. 어, 디귿 보기 맞았고요. 최소 한 번이라도 상담을 받은 학생 수는 사천육백 명 이하이다. 자, 여기 이거 뭐 여기 있죠. 일 회 받은 학생, 이 회 받은 학생, 삼 회 받은 학생. 자, 일 회 받은 학생 여기 들어가지 않겠죠. 이 회 받은 학생 여기 들어가지 않겠죠. 일 회와 이 회는 별개니까요. 자, 그래서 즉 일 회라도 상담 받은 학생은 삼팔이육이고요. 어, 이 회 받은 학생은 사구육이고요. 삼 회 받은 학생은 백칠십사니까요. 네. 그 이상은 없는 것 같고요. 그럼 일 회 한 번이라도 상담을 받은 학생들이 다 더하면 얼마인가요? 음, 사, 오, 육, 육칠공이니까요. 육칠공을 더하면 뭐 사, 사, 구, 육인가요? 정확하게 구할, 구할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사천육백 명 이하라는 거 이게 다 더하면 확인할 수 있겠네요. 정답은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 되겠습니다. 오 번이요. 결과적으로 따질 때 이거는 니은 보기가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것 자체는, 이렇게 구하는 방식을 생각할 수 있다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뭐 문, 실제 문제를 푼다면 어, 기역이 틀린 걸 확인하는 순간 이렇게 체크를 하고 나면 뭐 니은 리을은 당연히 맞을 수밖에 없으니 음, 디귿만 체크하고 디귿이 맞으니까 오 번 선택하고 넘어갈 수 있겠죠. 네. 그렇게 푼다면 뭐 일 분 이내, 뭐 삼십 초 안에도 풀 수 있는 문제 같습니다. 기역 디귿만 확인하고 정답을 고를 수 있으니까. 하지만 뭐 이게 뭐 빨리 푸는, 빨리 푸는 그걸 묻는 문제가 아니고요. 어, 다시 보면서 어, 어떻게, 어떤 우리가 계산 실력을 계산하는 방법을 찾고 늘리는데 제가 더 목적을 크게 두고 있으니 네, 이렇게 풀고 있습니다. 네. 니은 보기 어, 이렇게 푸는 방법 과연 찾을 수 있을지 한번 음, 보시고 네, 어, 이해할 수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 구 번의 정답 오 번이었습니다.